2025년 2월 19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자기부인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2월 셋째 주 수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날은 춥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따뜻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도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한 주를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의 본질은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평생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서 생기는 가장 큰 유혹은 나 자신을 세우고 싶은 마음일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이 있다 보니 우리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주님, 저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떠나는 것은 싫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 안정된 삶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목표를 위해 힘쓰고 싶은 유혹까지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의 기준으로 성공했을 때에 우리의 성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림으로써 하나님을 우리 세상으로 끌어들이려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활동으로, 우리의 성공으로 인해 간접적인 영광을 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일하심으로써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의 목표들을 추구하며 하나님께 그것을 축복해달라고 기도하고 싶은 유혹을 뿌리치십시오. 오히려 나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입니까? 그것을 내 힘으로 지기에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기보다는 주님의 십자가를 드러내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행복한 동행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여러 가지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는 자기를 온전히 부인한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그런 십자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며 오늘도 주님과 행복한 동행을 이루는 주님의 제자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